지금부터 제사십칠 회 국무회의를 개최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오월 십구일 대국민 담화를 통해 공직사회 혁신과 안전혁신을 포함한 국가혁신 방침을 제시하고 이를 담은 법안을 만들어 지난 유월 국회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법 개정이 오 개월간 지연되면서 계획했던 국가혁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고 있어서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아직도 안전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고 공직사회 혁신도 지체되고 있습니다. 최근 국회에서 정부 조직법 등 관련 법안 통과를 위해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있는 것은 다행스러운 일인데 모쪼록 합의한 기일 내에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심혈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법안 심의가 시작될 것입니다. 비록 제출한 지 오 개월이 지났지만 해당 법안들을 지금이라도 신속하게 통과시키기 위해서는 국회를 설득하고 국민들에게 상세히 내용을 알려서 문제들을 함께 풀어나가야 합니다. 당정 간에 충분히 조율하여 대응해 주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정부는 이 법안들이 국회를 통과하는 시점이 곧 국가 혁신을 본격 추진하는 시발점이 되도록 사전에 만반의 준비를 해 주기를 바랍니다. 공무원 연금 개혁도 국가 혁신 차원에서 정부의 역량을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사실 공무원 연금 문제는 이미 이십여 년 전부터 재정 적자의 심각성이 예측되고 지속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알았지만 근본적인 처방을 계속 미루어 오다가 현재에 이르렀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제대로 개혁하지 못하고 또 미룬다면 공무원 연금으로 인한 부채가 사백팔십사조 원이나 앞으로 발생한, 발생할 것이므로 국민 일 인당 구백사십오만 원에 해당하는 빚을 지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이것은 우리 후손들에게 감당할 수 없는 큰 짐을 떠넘기게 되는 것이고 자연히 국가 재정에도 엄청난 타격을 줄 것입니다. 이제라도 사회적 중지를 모아서 국가와 다음 세대를 위해 슬기롭게 풀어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올해 초 제가 경제혁신 삼 개년 계획을 발표하면서 공무원 연금을 비롯한 공적 연금 개혁을 국민들께 약속드린 것입니다.
최근 한국연금학회와 안전행정부에서 공무원연금 개혁 방안을 제시했고 어제 여당에서도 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공무원연금 제도 개혁이 어렵고 고통스러운 과정이며 국가와 미래를 위해 헌신해온 공직자들에게 <clears throat> 다시 한번 희생을 요구하는 것이라는 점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혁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부담이 증가하고 현행 시스템을 유지하는 것이 더 어려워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정부는 금년 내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방위산업은 과거 총 한 자루도 우리 손으로 만들 수 없었던 열악한 상황에서 출발했지만 이제는 전투기를 수출하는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핵심 기술의 국산화 노력과 민관 기술협력 촉진 등 난관과 실패를 극복하면서 헌신적으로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근 일부 민간 기업과의 유착이 드러나고 각종 비리에 연루된 정황들이 밝혀지면서 마치 방위사업 전반이 부패의 온상인 것처럼 국민의 불신을 초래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그동안 쌓여온 커다란 적폐인데 이제라도 비리가 속속들이 백일하에 드러나서 대대적인 수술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불행 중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작은 구멍 하나가 댐 전체를 무너뜨리는 것처럼 조그마한 비리 하나가 군의 핵심 전력을 약화시킬 수 있고 국방 전체에 대한 국민적 불신을 불러올 수 있는 만큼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무엇보다 비리 척결과 공직사회가 투명해지도록 만드는 데 심혈을 기울일 것입니다. 그동안의 방산 육성과 전력 증강 사업 전반을 면밀히 돌아보면서 비정상적인 부분은 과감하게 도려내야만 우리 방위산업이 한 걸음 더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비리나 부조리도 발생하지 않도록 혁신적이고 과감한 종합개선 대책을 수립 시행해서 우리 방위사업 체계를 새롭게 발전시켜 나가기를 바랍니다. 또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방산 관련 업무 종무, 종사자의 청렴성과 사업의 절차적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정보 공개 확대 및 방위사업 관련 법령과 제도를 정비하기를 바랍니다.
정부는 에볼라 바이러스 확산 저지를 위해 피해 지역의 보건 인력 파견을 발표한 바가 있는데 이것에 대해 염려하는 국민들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볼라는 그 파급성에 비추어 볼 때 어느 국가도 안전을 보장할 수 없는 무서운 질병인 만큼 국제사회가 집중적인 공조 노력을 기울여 퇴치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에 동참하기로 어렵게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정부는 보건인력 파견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유엔은 물론 미국, 영국, 독일 등 에볼라 피해 지역에 인력을 파견한 국가들과 긴밀한 협의를 거쳤고 안전대책도 세심하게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관계부처는 우리 파견 인력들이 성공적으로 임무를 수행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대비 조치를 사전에 강구하고 세심하고 꼼꼼하게 준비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